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교수 이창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위험물 안전관리법 시행규칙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로 정의에 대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도로의 정의가 나오는데, 자, 도로라고 하는 것은 뭐 참고삼아 보시면 되는데, 자, 도로법에 따른 도로, 우리가 이제 흔히 통행할 수 있는 도로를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항만법에 따른 항만시설 중 임항교통시설에 해당하는 도로, 그리고 사도법의 규정에 따른 사도, 일반 교통에 이용되는 너비 2m 이상의 도로로서 자동차의 통행이 가능한 것, 이런 것들을 이제 도로의 정의로 하고 있고요. 뭐 하천, 그리고 뭐 내화구조, 그다음 불연재료, 이런 정도는 이제 참고 삼아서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법에서 사용되고 있는 용어들이기 때문에 뭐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그다음 탱크 용적의 산정 기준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탱크의 용적을 산정하는 그 산정식이 있어요. 바로 보시면 탱크의 용량은 탱크의 내용적에서 탱크의 공간 용적을 뺀 거다. 그래서 탱크의 용량 구하는 그 산정식이 어떻게 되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위험물을 저장 또는 취급하는 탱크의 용량은 해당 탱크의 내용적에서 공간 용적을 뺀 용적으로 한다. 그래서 탱크의 용량은 탱크의 전체 내용적에서, 그래서 탱크의 공간 용적 있죠. 그러니까 빈 공간, 그 빈 공간을 뺀 것을 탱크의 용량으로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탱크의 용적 산정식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품명 등의 변경 신고서입니다. 이 내용 한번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탱크 안전 성능 검사의 신청에 대한 사항도 한번 쭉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중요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한번 읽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제조소 등의 완공검사 신청 시기입니다. 자, 여기 이 파트 같은 경우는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자, 제조소 등의 완공검사 신청 시기는 다음의 구분에 따른다. 그래서 지하 탱크가 있는 제조소 등의 경우에는 자, 언제 완공검사 신청을 하느냐. 그래서 지하 탱크가 있는 제조소 등의 경우에는 당해 지하 탱크를 뭐 하기 전에, 그렇죠, 매설하기 전에 지금 완공 검사를 신청하는 거죠. 그러니까 매설하고 난 후에는 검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매설하기 전에 완공 검사를 신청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동 탱크 저장소의 경우에는 이동 저장 탱크를 완공하고 상치 장소를 확보한 후, 상치할 장소를 확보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완공 검사를 신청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송 취급소의 경우에는 이송 배관 공사의 전체 또는 일부를 완료한 후에 완공 검사를 신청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내용이 이제 중요하냐면 배관을 <clears throat> 지하에 설치하는 경우입니다. 자, 배관을 지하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시도지사, 소방서장 또는 기술원이 지정하는 부분을 매몰하기 직전, <clears throat> 자, 이러한 곳에 바로 신청 완공 검사를 신청을 하는 거죠. 자, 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제 경보설비의 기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보설비의 기준이에요. 자, 지정 수량의 <clears throat> 10배 이상의 자, 위험물을 저장 또는 취급하는 제조소 등인데 여기에서는 이동 탱크 저장소는 제외입니다. 그래서 화재 발생 시 이를 알릴 수 있는 경보 설비를 설치해야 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경보 설비로는 보시면 자동화재 탐지 설비, 그 다음에 자동화재 속보 설비, 그 다음에 이제 비상경보 설비가 있고요. 비상경보 설비, 그리고 확성 장치, 그리고 비상방송 설비로 구분한다. 그래서 경보 설비의 그 종류를 <clears throat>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 비상경보 설비, 확성장치, 그리고 비상방송 설비. 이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피난설비의 기준인데, 자, 주요 취급소 중 건축물의 2층 이상의 부분을 점포, 자, 휴게 음식점 또는 전시장의 용도로 사용하는 것과 옥내 주요 취급소에는 뭘 설치한다? 네, 피난설비를 설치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위험물의 운송 기준에 대한 사항이 나오는데, 자, 이 부분도 한번 읽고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1인의 안전관리자를 자, 중복하여 선임할 수 있는 저장소 등, 여기도 한번 읽고 그냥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 앞 시간에 했었던 거 있죠. <clears throat> 1인의 안전관리자를 중복하여 선임할 수 있는 제조소 등. 자, 이러한 경우는 꼭 암기하시고요. 여기 저장소 같은 경우는 한번 읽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정기 점검의 횟수입니다. 자, 제조소 등의 관계인은 자, 당해 제조소 등에 대하여 자, 1년에 몇 번 이상? 1년에 자, 1회 이상입니다. 1년에 한 번 이상 바로 정기 점검을 실시한다. 그래서 점검 횟수를 암기하셔야 돼요. 1년에 한 번 이상 정기 점검을 받는다라는 거. 자, 보시고요.
자, 그리고 특정, 준특정 옥외 탱크 저장소의 자, 정기 점검입니다. 자, 그래도 이제 수량을 좀 기억하셔야 되는데, 자, 옥외 탱크 저장소 중 저장 또는 취급하는 액체 위험물의 최대 수량이 자, 얼마 이상이냐? 바로 50만 리터 이상인 것. 예, 최대 수량이 50만 리터 이상인 것에 대하여는 정기 점검 외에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기간 이내에 자, 1회 이상 특정, 준특정 옥외 저장 탱크의 구조 등에 관한 안전 점검을 해야 한다. 그래서 지금 제가 체크해드린 부분이 있죠? 자, 이 부분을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특정, 준특정 옥외 탱크 저장소에 설치 허가에 따른 완공검사 합격 확인증을 발급받은 날부터 몇 년? 예, 12년이 되는 거죠. 12년이 지났을 때 그때 이제 바로 안전 점검을 한다는 겁니다. 나머지 내용들도 보시면 돼요. 뭐 11년 있고요. 그리고 13년도 있습니다. 예, 뭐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기 점검의 이제 내용에 대한 사항입니다. 자, 제조소 등의 위치, 구조 및 설비가 기술 기준에 적합한지를 점검하는데 필요한 정기 점검의 내용, 방법 등에 관한 기술상의 기준과 그 밖의 점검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자, 무엇으로 정한다? 자, 보시면 네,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다라는 거죠. 네, 소방청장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정기 점검의 실시자입니다. 자, 그럼 어떠한 사람들이 자, 정기 점검을 실시를 하느냐? 자, 제조소 등의 관계인은 당해 제조소 등의 정기 점검을 바로 위험물 안전관리자, 위험물 안전관리자 또는 위험물 운송자. 자, 그런데 이제 이동 탱크 저장소의 경우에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기 점검을 실시하는 자는 위험물 안전관리자 또는 위험물 운송자가 바로 정기 점검을 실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경우 옥외 탱크 저장소에 대한 구조 안전 점검을 위험물 안전관리자가 직접 실시하는 경우에는 자, 점검에 필요한 인력 및 장비를 갖춘 후 이를 실시해야 한다. 그래서 정기 점검을 실시하는 자가 누구인지를 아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정기 점검의 기록 유지에 대한 사항입니다. 자, 정기 점검 기록은 다음의 구분에 의한 기간 동안 이를 보존해야 한다. 자, 저 기간이 나오죠. 보시면 옥외 저장 탱크의 구조 안전 점검에 관한 기록은 자, 몇 년간이다? 몇 년간? 25년입니다. 25년. 이거 기억하시면 돼요. 25년이라는 거. 자, 특정, 준특정 옥외 저장 탱크에 안전조치를 한 후 구조 안전 점검 시기 연장 신청을 하여 해당 안전조치가 적정한 것으로 인정받은 경우에는 30년이 되는 거죠. 30년, 25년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1번에 해당하지 않는 정기 점검의 기록은 3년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참고 삼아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정기검사의 시기입니다. 정기검사의 시기 같은 경우도 크게 중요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이것도 참고 삼아서 읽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따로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체 소방대의 설치 제외 대상인 일반 취급소입니다. 자, 이 부분도 한번 같이 볼게요. 자체 소방대의 설치 제외 대상인 일반 취급소입니다. 자, 먼저 보일러, 버너, 그 밖에 이와 유사한 장치로 위험물을 소비하는 일반 취급소가 있고요. 그리고 이동 저장 탱크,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것에 위험물을 주입하는 일반 취급소, 그리고 용기에 위험물을 옮겨 담는 일반 취급소, 그 다음 유압장치, 윤활유 순환장치, 그 밖에 이와 유사한 장치로 위험물을 취급하는 일반 취급소, 마지막으로 광산안전법에 적용을 받는 일반 취급소. 그래서 요 5가지 경우에 대해서는 자체 소방대의 설치 제외 대상인 일반 취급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시험에 출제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암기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제조소 등의 변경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경우입니다. 이거는 이제 제조소 또는 일반 취급소를 말하는 건데, 자, 여기도 시험에 상당히 자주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좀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조소 등의 변경 허가를 반드시 받아야 되는 경우입니다. 자, 제가 몇 가지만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뭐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상당히 많기 때문에 몇 가지만 같이 보겠습니다. 자, 먼저 3번에 배출 설비를 신설하는 경우, 배출 설비입니다. 배출 설비를 신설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변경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위험물 취급 탱크의 노즐 또는 맨홀을 신설하는 경우인데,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수치를 하나 기억하셔야 돼요. 노즐 또는 맨홀의 지름이 얼마다? 250mm를 초과하는 경우에 한한다. 여기 나와 있는 250mm 있죠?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 시험에 자주 나오는 내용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노즐 또는 맨홀의 지름이 얼마다? 250mm를 초과하는 경우에 한한다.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위험물 취급 탱크에 탱크 전용실을 증설 또는 교체하는 경우도 있고요. 자, 그리고 불활성 기체입니다. 불활성 기체의 봉입장치를 신설하는 경우, 자, 이러한 경우도 바로 변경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경우가 되겠죠. 그리고 뭐 나머지 내용들도 이제 시험에 나온 적이 없었기 때문에 뭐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고요. 그래서 한 번씩 읽고 이것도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제조소 등의 제조소의 위치, 구조 및 설비의 기준에 대한 사항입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시험에 이제 그 안전거리, 여기 보시면 안전거리 나와 있죠. 요 안전거리를 물어보는 문제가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안전거리 몇 미터 이격거리가 있어야 되는지. 자, 그래서 어디를 보실 거냐면은, 자, 여기 첫 번째 학교, 병원, 극장, 그 밖에 다수인을 수용하는 시설로서 다음의 하나에 해당하는 것에 있어서는 자, 몇 미터 이상이냐? 30미터 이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학교나 병원, 극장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러한 그 제조소의 그 안전거리가 최소 30m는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30m. 자, 그리고 이제 시험에 자주 나왔던 게 있어요. 자, 유형 문화재와 기념물 중에서 지정 문화재에 있어서는 몇 미터 이상이다? 네, 50m 이상이다. 이거 잘 나오는 거니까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지정 문화재에 있어서는 50m 이상의 안전거리를 확보를 해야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시험에 나왔었던 것들이 여기 있어요. 4번에 있습니다. 자, 사용 전압이 7000V 초과 35,000V 이하의 특고압 가공전선에 있어서는 몇 미터 이상이다? 네, 3m 이상이다. 자, 이것도 꼭 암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용되는 전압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요 안전거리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7000V 초과 35,000V 이하인 경우 그때 이제 안전거리가 3m 이상, 그러니까 최소 3m는 돼야 된다는 그런 의미죠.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사용 전압이 이제 35,000V를 초과할 때, 그죠? 예, 35,000V를 초과할 때는 어때요? 아, 전압이 높기 때문에 그 안전거리가 더 길겠죠. 아까 3m 이상보다. 그래서 여기는 5m 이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안전거리 5m 이상 꼭 기억을 해주세요. 시험에 자주 나오는 내용들이에요. 자, 이번엔 이제 보유공지입니다. 보유공지. 보유공지는 이제 여유분을 주는 거예요. 공지를. 그죠? 이렇게 바닥을 여유 주는 건데, 자, 위험물을 취급하는 건축물, 그 밖의 자, 시설의 주위에는 그 취급하는 위험물의 최대 수량에 따라서 그 너비의 공지를 뭐한다? 예, 보유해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때 이걸 보시면 돼요. 지정 수량의 10배 이하다. 자, 지정 수량의 10배 이하인 경우에는 보유 공지가 3m 이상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정 수량의 10배를 초과했다. 지정 수량의 10배를 초과했을 경우에는 5m 이상이 되는 겁니다. 보유 공지의 너비를 말하는 거예요. 시험에 잘 나오니까 둘 다 암기를 같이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방화벽은 뭐 한다? 내화 구조로 할 것. 이 정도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방화벽에 설치하는 출입구 및 창 등의 개구부는 가능한 한 최소로 하고, 출입구 및 창에는 자동 폐쇄식의 60분 플러스 방화문 또는 60분 방화문을 설치할 것. 자, 아마 이 방화문 이름이 많이 생소하실 건데, 이 그 개정되기 전에 용어가 뭐였냐면은 이게 있었죠. 갑종 방화문. 그러니까 개정되기 전에는 이게 갑종 방화문이었는데 이 갑종 방화문이 바뀌었습니다. 60분 플러스 방화문 또는 60분 방화문으로 바뀐 거죠. 그리고 또 바뀐 용어로 공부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방화벽의 양단 및 상단이 외벽 또는 지붕으로부터, 이런 것도 시험에 나올 수 있겠죠. 50cm 이상 돌출하도록 할 것. 뭐 시험에 나오진 않았었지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이제 표지 및 게시판에 대한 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조소를 이제 표시하는 표지판 또는 이제 게시판에 대한 기준이 나와 있는데, 자, 먼저 그 제조소에는 보기 쉬운 곳에 다음의 기준에 따라 위험물 제조소라는 표시를 한 표지를 설치해야 한다. 여기 보시면 위험물 제조소라고 이러한 표시를 해야 됩니다. 누구나 봐도 알 수 있게끔 자, 표시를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표지의 한 변의 길이가 0.3m 이상이고, 그리고 다른 한 변의 길이가 0.6m 이상인 직사각형으로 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0.3m 이상이면 나머지 다른 한 변의 길이는 0.6m 이상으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표지의 바탕은 백색으로, 그리고 문자는 흑색으로 할 것. 그래서 여기 바탕색 있죠. 여기 보이는 그대로 이 바탕색은 백색으로 해줘야 되고요. 이 문자의 색상은 흑색, 검정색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이게 위험물 제조소를 나타내주는 표지가 되겠습니다. 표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게시판. 자, 게시판의 설치 기준도 뭐 유사합니다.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0.3m 이상이고요. 다른 한 변의 길이가 0.6m 이상이다. 아까 그 표지랑 거의 유사하죠. 규격 자체가. 그리고 이제 이 게시판에는 저장 취급하는 위험물의 유별이면 제1류인지 2류 위험물인지 3류 위험물인지 그걸 말하는 거예요. 유별, 그리고 품명, 어떠한 위험물이 들어있는지, 그리고 저장 최대 수량이 얼마인지, 그리고 취급하는 최대 수량이 얼마인지, 그리고 지정 수량의 배수, 안전관리자의 성명 또는 직명을 기재할 것. 그러니까 게시판에는 이러한 사항들이 전부 다 기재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정도도 알고 계시면 되겠죠. 자, 그럼 게시판의 바탕색은 백색, 문자는 흑색입니다. 똑같죠? 표지와 게시판의 그 규격 똑같습니다. 규격도 똑같고 색상까지 다 동일하니까 좀 암기하시기 편할 거예요.
자, 그 다음 게시판 외에 저장 또는 취급하는 위험물에 따라 다음의 규정에 의한 주의사항을 표시한 게시판을 설치할 것. 자, 이 사항에 대해서도 좀 중요한 부분이니까 좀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있어요. 자, 어떤 게 가장 많이 나오냐? 바로 여기 화기엄금이라는 거 있죠. 화기엄금. 자, 화기엄금이라는 표시가 있고, 그리고 그 색상, 어떤 색상이냐? 적색 바탕에 백색 문자다. 이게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요거는 반드시 기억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떠한 경우에 화기엄금이라는 표시를 해주냐? 어떠한 위험물일 때? 바로 제2류 위험물, 제2류 위험물입니다. 제2류 위험물, 그리고 제3류 위험물 중에서 자연 발화성 물질, 그리고 제4류 위험물, 인화성 액체죠. 그리고 제5류 위험물, 자기 반응성 물질. 이러한 위험물을 저장할 때는 반드시 화기엄금이라는 표시를 해줘야 되고요. 그 화기엄금의 색상은 적색 바탕에 백색 문자로 한다. 그러니까 하나의 약속이라고 보시면 돼요. 약속. 아시겠죠? 약속입니다. 자, 그리고 그 인화성 고체를 제외한 제2류 위험물 같은 경우는 화기주의라고 표시를 합니다. 화기주의. 이 정도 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자, 그 다음 이제 건축물의 구조를 보겠습니다. 건축물의 구조. 자, 위험물을 취급하는 건축물의 구조는 다음의 기준에 의해야 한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중요한 게 이거 시험에 나왔었던 게 한 가지가 있었는데 바로 여기입니다. 자, 건축물의 구조인데 위험물을 취급하는 건축물 같은 경우는 반드시 네, 지하층이 없도록 해야 한다. 이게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자, 위험물을 취급하는 건축물은 뭐라고요? 지하층이 없도록 한다는 거. 이거 꼭 암기를 해주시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지붕은 폭발력이 위로 방출된 정도의 자, 가벼운 자, 불연 재료로 덮어야 한다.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예, 출입구와 비상구에는 60분 플러스 방화문, 60분 방화문 또는 30분 방화문을 설치할 것. 그러니까 60분 플러스 방화문과 60분 방화문이 이게 갑종 방화문이고요. 그리고 30분 방화문이 이게 을종 방화문입니다. 옛날에 얘기했던 을종 방화문. 자, 그리고 연소의 우려가 있는 외벽에 설치하는 출입구에는 수시로 열 수 있는 자동 폐쇄식의 60분 플러스 방화문, 60분 방화문을 설치해야 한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액체의 위험물을 취급하는 건축물의 바닥은 위험물이 스며들지 못하는 재료를 사용하고 적당한 경사를 두어 그 최저부에 집유 설비를 해야 한다. 그러니까 기름을 모아놓는 설비를 말하는 겁니다. 집유 설비를 해야 된다는 것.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건축물의 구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그 나머지 내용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